주중에 책을 한 권 읽게 됐는데요. 인생에서 중요한 것만 남기는 힘이라고 하는 책인데, 저자가 초등학교 선생님이고 두 자녀를 키우고 있는 애기 엄마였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뭐냐면 자기 삶에 이제 여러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삶에서 느끼고 나서 그 삶을 중요한 것만 남기고 정리하는 내용이에요. 초등학교 교사, 남편은 당연히 일하겠죠. 그리고 자녀들을 둘이나 돌봐야 되면은 여러분 그 삶의 상황이 어떨지 좀 예상이 되죠. 힘들고, 그죠? 피곤하니까 아이들과 함께 늘 외식을 하고 있는 자기의 삶을 발견하고, 아, 이건 아니다. 힘들게 일하고 육아하고 지쳐서 외식하는 이런 패턴으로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집밥을 먹는 것을 삶의 중심으로 삼아야 되겠다라고 하고, 집밥을 먹기 위해서 이제 시간을 확보하는데, 당연히 그렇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집밥까지 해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불가능하겠죠. 세 가지 일을 좀 줄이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는 청소를 적당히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화장대를 치웠습니다. 화장하는데 자매님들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화장대를 치우고 막상 출근을 해봤는데 아무도 화장 안 한 걸 잘 모른다. 세 번째는 주식 투자하는 것을 안 하기로 했답니다. 이 주식 투자가 굉장한 감정 노동이라고 이 책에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기분을 많이 좌우하고 생각보다 많은 신경을 거기다가 자기가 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뭔가 재테크도 해야 되지만 이런 부분들을 줄여나가면서 더불어서 이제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소비를 차라리 줄이는 방식으로 살아야 되겠다 하고 어, 최적의 삶을 찾기 위해 고민한 거예요. 그래서 제목이 인생에서 중요한 것만 남기는 힘. 제가 목회를 하면서 굉장히 좌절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미 여러분들이 절대로 변할 수 없는 중요한 부분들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신앙은 그 나머지 부분들만 포기하면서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진짜 포기해야 될 건 포기하지 않고 이 나머지 부분을 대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신앙생활을 되게 오래 해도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오늘 산상설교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올 수 있는가, 우리가 올해 표어로 가지고 있는 천국을 우리가 어떻게 누릴 수 있는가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거든요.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의 삶, 그리고 교회 생활로만 연명하는 우리의 삶은 분명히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있고 다른 것들이 돼 있다. 그 증거가 뭐냐면 여러분의 삶이 엉망진창이라는 거죠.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물질, 성공, 그거 고수하려다가 하나님이 주신 너무 많은 기회들을 놓치는 겁니다. 우선순위를 바꿔야 돼요. 다른 건 잃어버릴 각오로. 막상 우선순위를 바꿔보면 너무나 삶이 단순하고 심플해집니다. 내가 모든 걸 챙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대부분의 것들을 직접 해주신다는 거. 그 하나님께서 우선순위를 중요하게 여기고 계신다는 걸 어렸을 때 많이 훈련했고요. 저도 막상 목회를 해보니까 아, 이 자리가 제가 생각하는 것만큼 고통스럽고 힘든 자리만은 아니다. 또 제가 개척을 해보니까 하나님이 날 죽이시려고 하는 건 아니구나 라는 걸 점점 깨닫고 조금씩 주님을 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너희는 먼저, 먼저, 먼저!